상까지 가지고 왔어요. 바닥에 또 깔고 먹으면 그러니까 위에서 깔고 좀 보여드리도록. 오 마이. 뭐 뭐야? 나마이. 뭐야? 나마이. 롱이 데리고 와 롱. 지금. 때마하니 개판 있네 지금. <laughs> 얘들아왜 이래? 우리 리뷰해야 한다고 냄새 맡고 다 왔나 보다. 자, 여러분들, 이제 오늘 저희가 방송을 준비한 거는요. 태국 여행을 하실 때, 사실 태국 음식 입맛에 또안 맞을 때도 있잖아요. 편의점에서 처음 오신 분들은 뭐 살지, 뭐 어떤 게 있는지 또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처제랑 오일이랑 저랑 이제 다섯 가지씩, 다섯 가지씩 이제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아, 그리고 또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저희가 이거를 편의점을 홍보하는 게 아닙니다. 저희 홍보비 절대 안 받았고요. 이거는 그냥 이제 여행객들을 위해서, 또 태국 여행 오시는 분들이 이제 편의점을 사용하실 때 그냥 저희가 어떤 것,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보여드리고, 또 이제 추천해드리고, 왜추천해드리지 설명해드리는 방송이지, 뭐 절대 타기업, 뭐 홍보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웅타이, 롬마, 차이 마이. 엉간 낀 여, 긴 남, 여, 여. 어딨어? 짠. 이거. 아니, 보다라이? 맨썸. 맨썸. 이렇게 여기 남자 아이시 잘 생긴 아이시 그림 있는 거 사면 돼요. 맞이시 아니요 오빠. 콜라겐도 있고요. 뭐 비타민 C, 지크 뭐야 이거? 지크. 스윙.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맛도 좋고 건강도 좋고. 아 이거 태국어로 맨썸이래요. Why you call m a 자 한번 마셔볼게요. 목탄다. 뛰어나. 가장 허리 소리 내고 그래. 오, 알레미. 와, 커플 짜기, 로 링뷰카오 와 피부 항 콜라겐 2000mg 콜라 아이언 징크 징크 싱싱아 징크나 징크나 똑같이 뭐 아마존 아마존 씨 아마존 아마존 아메존 아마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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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요. 이게 맛을 뭐라고 해야지 좀 약물 느낌이 나요. 근데 맛있는 약물 무슨 약물 느이 나는데 향막어로이로이 a a 거 이거 핵코코넛 코코넛 코코넛 워터. กินน้ำแล้วดิบๆ 흙กินอันนี้. 1 2 3 4 C O C O N U T C O C O N U T 코코넛 코코넛. 오 코코넛이요. 에 이게 100% 코코넛이래요. 왜 추천해요 이거를? 버야다 아, อหอมอืมหอมหอมเหมือนของปลอมเลยอ่ะจับเบี้ยวจับแน่นหนาอืมแล้วก็หน้าชิเป็บนเโตมีสามแผ่นพอดีเลยกขาจั้งขาจังแม่วอยนะทําไมเน้นหนาอันนี้อร่อยสู้มาชิ้นแต่อืมใช่ใช่ใช่โซจู어อสโซจูอันัดต์โูส 팍치가 추천하는 거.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태국도 맛있는 컵라면들이 많아요. 그중에서 팍치 장호가 가장 추천하는 음. 컵라면 이거예요. 마마, 무삽, 떻콩, 콘게. 어리 피고 진짜? 진, 진지. 할아버지 천마. 할아버지 천마? 응. 장호 천마. 장호 아치. 할아버지 말? 음. <laughs> 사실 태국 컵 라면 하면 똠얌 맛도 엄청 많아요. 되게 향이 좀 독특한데 요거는 되게 무난하거든요. 그냥 돼지고기에다가 국물이 약간 구수해요. 어, 맛있어요 이거. 네. 음. 아. 지 엄지. 아예잉. 더 가오. 카놈지. 카놈지. 꾼. 샐러 카놈지. Anyway, we can put sauce garlic. <목소리> 오늘 내 매끼 garlic to 간장 소스인가 봐요. 한번 넣어서 먹어봅시다. <목소리> 알่อย마이. ่อย마맛있맛있다 <목소리> <correr> <목소리> 맛있으니까 추천하겠죠 아. 어. 음음 맛있다. 쫄래. 나 킨. 아, 방이한 개씩 먹어 보자. 음. 음, 맛있이아 이건 뭐라고 해야 하지? 어묵 비슷해요. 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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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릉. 새우도 있고 안맛아요레레레레 응, 이거 뭐야 이거? 아 이렇게... 교자야 교자. 이거 일본. 도 괜찮아. 여기 편의점 가면 그나마 좀 먹을 만한 게 많아요. 여행객들한테는. 처음 button. 이제 여행 오시는 분들이 입맛 많이 안 맞거든요. 라이라이 <inevitably> um, 아니 고기 든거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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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냄새 음, 너무 닌. อร่อ 음. 맛있다 음. No. 아음 맛있지 정 오, 추천 넘버 no. 1. <laughs> 간장 있거든요. 간장 소스. แ이่ม음นม 오이, 난. 난, 난. 오이แ่งให้리가 <laughs> <laughs> <꼴이가 웃음> 이런 거 보면 마음이 약해 가지고 <laughs> 밥을 줘요. <항상. 웃음> 태국 디저트 중에서 진짜 강추하는 거. 이통 이거 그때 추천했던 거 그냥 음. <laughs> 찍너? 네. 또어더치 뭐? 우리나라로 따지면 어, 뭐 양갱. 어, 양갱이지 않나. 멧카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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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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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최대 옆에. 음. 니 <laughs> 괜찮, 아ม빼라 <맥댈>. 이제 <이게 웃음> 여러분들오리가 <laughs> <오히려> 지금 <웃음> 이거 <웃음> 사놓고 지금 이거를 보여드리려 하나 말이야는 지금 하나 걱정하고 있어. 요 <laughs> 태국 사람들이 다 생산하고 또 먹는 거예요. 이게 뭐 태국 아유. 브랜드입니다. 이거 태국 브랜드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딸기 팬케이크. <laughs> 이 딸기도 있고 맛있겠다. 오안 해봐요. 나름 이렇게 잘 되어 있어요. 잼이랑. 음. 헬레메. 음. 헬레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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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레덴. 처제. <웃음> <웃음> 아 지금 미오일 지금 우리 이거 한국 방송이 아니야 지금 자꾸 제페니스 어 지금 잠시만요 여러분들 좀 교육 좀 하고 갈게요 또 <laughs> 또는 <도, 도, 웃음> 우리 땅 우리, 우리 땅. 땅 뭐지 차이 말 <웃음> 뭐지 빨빨라이 <laughs> 러랭 <laughs> <로렌>, 농담이야 괜찮아 <laughs> 먹어도 돼오 응. 이렇게 약간 오시겠다. 이거 같다 <목소리> 이 한국에도 있어 찰떡 아이스 어 찰떡 아이스 또 이거 제가 추천하는 거는 짜장 오믈렛 오믈렛 메가 꺼다이 나 하면 먹여 게 아니 미역 채밥 장모 저녁이야 응 여행할 때 간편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좋아요 이거 응. 소스도 있거든요 소스 도 있는데 이거 소스별로 추천 안해 드리고 케첩을 하나 달라고 하세요 케첩 줄 거예요 미오타 야끼인 케첩 달만 거 케첩 너희 달만가 나이가 케첩

여기 소스도 이렇게 케첩이랑 마요네즈 넣어서 기호에 따라 드시면 됩니다. 텐텐텐텐 텐. 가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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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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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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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응 이거 너무 맛있어 새우가 많아 새한가 엄청 많아 내 근데 저는 더맛다이맛 이거 한음와 진짜 맛있다 이음입서 사르르 녹아요 여기 보면 새우 새우도 진짜 많이 들었고 오오오 새많 그리고 여러분들 맞다 그 웹이라고 물어봐요 웹이라고 웹이 외비 전자레인지 돌릴거예요 이런 뜻이거든요 오케이 하면 돼요. 전자레인지 다 돌려줍니다. 이런 거. 태국도. 이거 샌드위치는 그때도 한번 추천을 드렸어요. 넷남레오. 음 어, 근데 제가 이걸 왜또 추천해 드리냐면요. 요즘에는 종류도 항상 새로 생기고요. 그리고 이거는 진짜 가성비가 최고예요. 원래는 이거 항상 이렇게 하나씩 팔았거든요. 이렇게 하나씩 팔았는데 요즘에는 세트로 이렇게 네개짜리를 묶어서 팔아요. 1300원에 이 정도 샌드위치를 네개나 먹을 수 있어요. 이거. 혹시나 뭐 급하게 배 채울 때는 이거 하나 사서 저렴하게 편의점에서 드실 수 있거든요. 안에 보면 뭐이 새로 생겼어요. 이제 네네 개예요. 네 조각이 네네 나와요. 나 하나에 네 조각. 해미요. 지 심니드 หน่ 먹어. 장오 휴마. 민불이여 음. 콘디오. 이렇게 이 출근하고 나서 혼자 이거 사서 맨날 집에서 오열이 기다리면서 이거 먹으면서 편집하면서 방송하면서 지냈어요. 진짜. 혼자서 뭐 사먹기도 좀 그렇고 적응도 잘안 되고 하다 보니까 그냥 간단한 편의점에 가서 맨날 이것만 먹었어요. 진짜 하루에 한 번씩 이거 먹었습니다. 저 ยุ่งจีนไม่ชอบกินท네ิงคววีคิววีชอบเพราะว่าภาคเวลาจะเมาล้นเรากินผลไม้แห้งกันเนี่ยจะได้มั้ยน่ยชิ้นมะลนี่คือของแต่ก็มันมีแค่5้งชิ้นนะอือหมดแล้ว 어? 미케니 미세신 4개밖에 없어? 응응 나와 생상이한 개에 300원 네개에 1200원 응. 원래 키위 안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또 맛있네 아이프나영한 <laughs> 입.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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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이 영상은 태국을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는 거죠. 잘 입맛에 안 맞거나 할 때, 뭐 편의점에서 어떤 게 맛있는지 잘 모르실 때, 저희 영상 보시고 기억하시고, 이렇게, 아, 파워커플, 파치가, 오일이가, 미우가이 음식을 선택해 또 추천을 해줄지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또 이렇게 하나 집어서 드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느는 집에 가자! 자, 이제 퇴근! 퇴근. 예, 퇴근. 깜빡래 퇴근합시다. ไม่ไมก่ก่อไอก่ไไดมก่อตัวน้อยเด้่ได้กิดให้ตัวนึงตัวน้ำตานที่มันเนบน้งแบบตะกี้เ่ย